한국스포츠경제 조성진 기자 기은세가 엉뚱한 매력을 발산했다. 19일 배우 기은세는 인스타그램에 셔터만 눌러주면 렌즈각은 알아서 찾아 들어가야 합니다. 샵 내살길은내가찾는다. 샵 셔터 눌러줘서 고마워라는 글과 함께 근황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그는 선글라스를 낀 채 카메라 앵글 속에 들어갈 기세로 몸을 낮추고 있다. 특히 그의 가방, 액세서리 등 남다른 패션 감각이 돋보인다. 기은세의 팬들은 이 사진 넘나 좋다, 아무나 나오는 각이 아님, 항상 느끼지만 님 패션 대박 맞자라고 말하는 등 그의 엉뚱 매력을 성원했다. 한편 기은세는 지난 4월 JTBC 한끼줍쇼에 출연해 결혼한 지 7년 된 남편과 부부애를 과시한 바 있다. 그는 또 지난 3월 종영한 KBS2 왜 그래 풍상씨에서 조영필 역을 맡았다.